이때 모여가지고 지금 준이 형이 컨디션이 안 좋은데? 관심이 없어. <laughs> 관심, 표정이 관심이 없어. 계상이 집중했고 태우도 지금 흥분 상태인데 준이 형이 관심이 없어. 표정이 다 나왔어. 준이 형으로 가요? 형 진짜 나 들은 거 없이 표정만 보고 얘기한 거예요. 표정이 저 텐션이 아니야 지금.
손호영 지금 스타일링 진짜 역대급인데.
<laughs>
노래 보고 싶어요. 아니 평소에 계속 저렇게 하고 다녀.
아, 머리 기르면 이뻐, 쟤. 톰 크루즈 같아.
오자마자 톰 크루즈 얘기를 왜 하는 거야? 와, 나 진짜 내적으로 소름 돋아. 나 진짜 모르고 얘기한 거야. 우와. 우와.